안녕하세요, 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자, 예, 저희가 최초로 컨텐츠로 하는 카드깡.
카드깡
이번에 이렇게 흑염의 지배자가 새로 나와가지고 저희가 한번 까보려고요. 리자몽 에스에이알?
에스에이알?
유알? 유알이 있나?
유알?
예, 일단 한번 까보겠습니다.
율달.
삼십 팩.
와우, 진짜 많다.
자, 에스에이알이고 한번 까볼게요.
<laughs> 응.
좋은 카드는 뒤쪽에 있더라고요. 색골버리, 부르릉, 아, 부르렁.
부르릉. 부르롱 아니에요? 부르롱. <laughs> 저리릴 매더.
유리가 포켓몬 게임할 때 항상 저 가장 세다고 했던, 오, 샤크니아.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 아, 헤라이.
아, 가오레.
빠르게 다음 거.
좋아요. 한 개는 무조건 있겠지.
그쵸, 있겠죠.
있겠죠? 우파, 맨돌핀, 리자드, 오, 엔테이, 오!
봐, 리자드. 오, 엔테이 레어.
음.
엔테이가 약간 극장판에서 반주인공처럼 나오지 않았었나?
아, 진짜요? 제가 포켓몬 게임은 했었는데 이거 포켓몬은 안 봐가지고 잘 몰라요.
어?
구구! 어, 좋은 카드가 있어요?
뒤에 약간 그 홍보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 묘두기, 오르티가.
오르티가 과연, 아, 홍보지였어.
<laughs>
에라이. 솔직히 말하면 저희 나이대에서는 이 한 팩의 가격이 약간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잖아요.
음.
저희가 한 번 살 때 많이 사가지고.
하비코리.
오!
어?
에이알!
에스에이알이요? 에이알?
아니야, 에이알.
헉, 뭐야?
우와!
아, 맛보고.
맛보돈 뭐야?
맛보고 즐기고. 되게 반짝거린다.
아, 참 일억이야?
<laughs>
일단 요 팩까지만 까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다섯 팩씩 까볼게요.
응. 빠르게 빠르게.
네, 빠르게 빠르게 한번 까. 오! 랄랄랄랄라!
미쳤다.
자,
뚜벅초, 두까비, 토게피, 블래키.
오!
오, 이쁘다.
블래키다.
어? 어? 에이, 에스알?
에스알! 에스알!
미쳤다.
따라란. 오!
오르티가.
사람 에스알이면 좋은 거 아닌가요? 와! 자, 이렇게 봉인을 했고요.
우후. 네.
이제 다섯 팩씩 한번 까볼게요.
좋아요.
자, 빠르게.
엔티골, 코고미, 꼬지지, 아르고, 해서,
고, 꼬지지, 아레코, 퇴사, 오, 레어. 자, 광고지는 버리고, 냄새꼬.
레어, <laughs> 냄새 통챙이, 두박꿀, 꼬이망고,
아, 이러지 마.
절각참, 단단지, 에버리스, 돌비달마, 토게키스.
이러지 마.
오, 귀엽다.
오, 레어인데요, 그래도?
좋아.
약간 토게키스가 굉장히 뚱뚱하네.
그러네. 망망이, 조롱순, 저리요. 되게 저려 보인다.
무슨 말이죠 그게?
어?
아, uncommon, 언, uncommon이죠?
아. 네, uncommon.
이야, 이렇게 끝났고요. 아씨.
고구미.
아, 다섯 박스, 다섯, 우와!
어? 어?
우와!
뭐야?
Double rare.
헉? 아.
브이 뭐 그런 거 같은데? 자, 위에서 볼게요. 앱솔 브이엑스.
앱솔.
우와, 너무 이쁘다.
오.
요게 한 열 팩 정도 한 그거고, 그 다음 빠르게 가볼게요.
한, 그쵸.
자, 이렇게 일단은 다섯 팩이 있는 거 또 까왔고 갑니다.
네. 안 나도. 이브이 귀엽다.
오, 이브이 귀엽다.
일러가.
뭔가 그려놓은 느낌이죠?
맞아. 스티커.
음.
<laughs> 에브이.
오? 이브이 에브이?
오. 입치트. 아.
어. 메들.
메달.
오!
오!
뭐야? 너무 훅 들어왔는데? 더블 레어가?
<laughs> 그니까.
핑큐브. 와, 크리스탈 이번에 나오는 게 크리스탈 버전으로 나오더라고요.
와. 맞아요, 맞아요.
요즘 나오는 것들이. 훅 들어온다고?
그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레어.
그런 것 같아.
갈게요. 제발.
어?
오, 오!
뭐야, 뭐야?
에이알이에요.
헉! 미친!
에이알이에요.
미친!
스럽. 어!
오! 구구!
너무 귀엽다.
와, 대박이다.
이게 뭐야?
그니까.
오, 우와, 너무 이쁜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그 다음에 한 열 팩 해볼까요?
열 팩!
열 팩! 열 팩 한 번에 가봅시다.
열 팩 좋아요.
열 팩입니다.
와, 진짜 많긴 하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좋은 거 하나는 있겠지. 하나 이상은 있겠지.
레어. 자.
음, 살짝 밑에 뭔가 반짝거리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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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숨긴다. 둘, 셋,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아, 더블 레어예요.
더블, 오!
우와! 리자몽!
리자몽 더블 레어다.
리자몽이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자, 우리는 이걸로 만족하면 안 돼요.
그렇지. 에스에이알?
에?
유알? 가보자고.
아, 망팩.
아,
어, 이게 많으니까 자꾸 뒤에 번쩍거리는 게 조금씩 보인다.
보이지? 어, 두둥.
아, 레어예요.
아, 레. 어, 뭐야? 어, 이건 좀 예쁘다.
오, 이거 이쁘다.
그러게.
오, 디자인이 좀 이쁘네요.
두둥. 어?
또, 오! 더블 레어.
오.
오, 무르르르름 <laughs> 뭐야?
부르르룸. <laughs>
점점 많아지는 건가요, 글씨 수가?
부르르룸.
자, 하나, 둘, 셋.
셋.
오! 더블 레어. 오, 연달아 더블 레어가 나온다고?
더블 레어? 미쳤다.
슈룩? 마기라스!
오!
와, 너무 이쁘다.
그니까. 저것도 약간 크리스탈 느낌이었네.
네, 크리스탈 느낌.
아, 일단 첫 번째 박스에서 마지막 팩.
미쳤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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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보일 것 같은데? 갑니다. 오!
오!
에이알!
에이알?
싸라랑. 오!
오!
돌핀맨.
<laughs> 아까 레어 나왔잖아요.
<laughs> 아까 레어 나왔다고 <laughs> 욕했던 돌핀맨 에이알.
더블 레어인가?
자, 다섯 팩 중에 두 번째 맨돌핀. 돌핀이 뭐가 많네.
이야.
아,
아. 이번이 세 번째?
갑니다. 네, 세 번째.
오케이.
둘, 셋. 오, 레어. 아이, 다크라.
레어 다크리오.
오, 다크라 이쁘다. 일러스트가 너무 잘 나왔어요.
진짜 다크라이 괜찮네요.
음, 에스에이알이 안 나온다고? 에스알이 나왔으면 에스에이알이 안 나오는 건가?
박스 누가 골랐죠?
제가요.
<laughs>
쭈 그냥 샵.
음.
그래서 약간 개수 제한이 있었어요.
아, 레어 엔테이.
레어는 엔테이 또 나왔어요.
그러게 처음과 끝을 장식하는 느낌.
하, 자, 이제 두 번째 박스로 가봅시다.
에휴. 율달.
저희가 일단은 상황을 설명을 드리자면, 네, 마이크가 꺼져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제서부터 음성이 <laughs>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어떤 상황이었냐, 겜블링님 영상을 저희가 굉장히 많이 보는데 겜블링님이 인형을 두고 기운을 받아서 하더라고요.
음. 그쵸. 네.
그리고 이 박스가 굉장히 더럽게 뜯겼죠. <laughs> 뭐가 들어있는지. 그래서 저희는 지금 뮤의 기운을 받아서 나와라 제발 나와줘
제발 전설의 포켓몬 뮤니까.
나와줘 나와줘. 까보겠습니다. 자, 유리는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뒤쪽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뒤쪽. 그럼 저는 앞쪽으로 걸고 다섯 개씩 까볼게요.
오케이.
이게 열 개씩 하다 보니까 뒤에 스포가 너무 많이 돼요.
그쵸, 그쵸.
그래서 다섯 개씩.
잡고 있는 카드가 많아지니까.
맞아요. 두까비, 빠이리,
파이링, 지리링, 뽀삐, 레어 다크라이, 아까 나왔던 다크라이.
레어, 다크라이. 네. 자.
파르토, 파비코, 우파, 리자드, 데로트 없고요.
아, 망팩.
스라크, 자만칼, 맛보돈.
둘, 셋.
어, 아까 뽑았던 맛보돈.
오!
코이밀고, 오!
에이알.
오!
에이알, 와우, 데빌. 오, 강아지들이 굉장히 이쁘네요.
델빌. 진짜. 어?
저희는 에이알로 만족할 수가 없다는 거. 왜? 에이알은 원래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쵸.
네. 자, 갑니다.
어, 또 반짝이다.
오!
나.
오! 오!
뭐야?
오!
에스에이알이야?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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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스에이알.
미친. 리자드? 리자몽?
아, 에라이.
어.
리자몽이 나와야지.
<laughs>
이게 뭐야? 왜 네가 나와?
어.
아까부터 부르릉거리더니. 에이씨.
아, 이렇게 <laughs>
아, 개똥 카드가 나왔네.
에스에이알.
어?
어?
알랄.
알, 레, 더블 레어.
더블 레어 앱솔 나왔죠, 저희.
앱솔. 그쵸.
자, 일단은 유리 쪽에서 다섯 팩 까볼게요.
오케이. 아, 네.
가볼게요. 아!
와.
와, 완전 망.
이렇게 똥손 인증. 오케이, 가보자고.
<laughs> 그렇다면 네, 제 쪽 다섯 개 가볼게요.
<laughs> 다리 쪽 다섯 개인가요?
아!
아, 와, 이거 진짜 빡세다.
와! 이게 뭐야? 뮤!
뮤!
무슨 일이야? 너 일 안 해?
한 번 더 문질해주세요, 제 거.
오케이. 자, 문제 나와라.
<laughs> 예.
갑니다. 다섯 팩.
예.
하나, 둘, 셋. 레어.
오케이.
하나.
오!
오!
다리씨! 지금 몇 개를 <laughs> 넘겨버리신 거예요?
스포. 띠리리웅. 우와.
우와. 그냥 넘겨버리네.
예.
<laughs> 맞아요.
그래서 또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넷. 자, 하나, 둘, 셋. 오!
음, 에이알?
에이알. 에이알.
미친, 미친.
아, 에이알은 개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아.
자, 갑니다. 에이알.
<gasps> 어, 이건 좀 예쁜데?
<gasps> 와, 씨.
나인테일?
진짜 이뻐요.
우와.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이쁘다. 자, 하나, 둘, 셋. 에라이.
에라이.
오르티카, 저희 아까 에스알 뽑은 놈.
<laughs>
자, 그 다음은 제 거에서 다섯 개인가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에이, 아, 더블 레어 마기라스 중복.
에이알? 어. 그, 한번 문질하시지 그러셨어요.
하나, 둘, 셋. 오!
뭐야?
에이알입니다.
오!
갑니다.
구구?
슈르릉.
<laughs> 이전.
우와, 피존이다. 구구 피존 다 뽑았네?
<laughs> 대박.
이게 뭐야? 구구 피존 다 뽑았어. 하나,
아니, 밑에 색깔이 아까 구구랑 비슷하길래 구구?
셋, 넷.
이랬는데 아니었네.
어, 그럼 피존 투?
피존 투?
하나, 둘, 셋. 아, 레어.
레어.
자, 제 거에서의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이, 오, 자, 하나, 둘, 셋.
오, 좀 좋은 카드가 있는 것 같은데요?
헉! 뭐야?
Double rare.
더블 레어.
Double rare는 오, 리자몽!
이거 또 나왔다. 리자몽.
어쨌든 한 박스에 리자몽이 하나씩은 나왔네요.
Good good.
자, 이제 마지막 봉해져 있을 때 사라랑 사라랑 나와줘 나와줘.
<laughs>
뭐가 좋든 뭐가 됐든 좋은 거 나와줘.
네.
자, 갑니다. 에브라스.
예, 냄새꼬 동챙이.
두 번째, 세 번째.
몇 번째인지 몰라?
아, 망. 자, 갑니다.
예, 하나, 둘, 셋.
하나요, 둘이요, 셋이요. 오, 레어.
레어다.
다크라이 몇 번이 나오는 거니?
세 번째인가?
하, 바르비, 토게틱, 부르릉. 호? 오, 더블 레어.
오, 더블 레어.
오, 처음 보는 이게 뭐죠?
진짜 꽃인가, 꽃?
하나, 둘, 셋. 아, 망.
어떻게 이렇게.
둘, 마지막이에요. 셋.
에, 벌써? 거짓말. 돌핀맨.
그만 나와!
아, 이거 진짜 망했다.
이럴 수가.
율달.
자, 이렇게 저희의 첫 컨텐츠였던 카드깡.
처참.
이게 뭐야?
에스에이알이요?
좀 별로예요. 구구랑 피조니 에이알이 이렇게 연달아 나온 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나인테일 너무 이쁘고, 오르티가 에스알 뭐 만원짜리긴 하지만, 맛보돈, 돌핀맨 에이알 이렇게 나왔고, 델빌 한 박스당 에스알, 에스에이알 나오고 에이알이 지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개씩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흠.
그 다음에 이엑스는 이제 뭐 리자몽, 마기라스, 앱솔, 부르르룸. 저희가 탑로드를 더 사야 되는데 가게에서 다 떨어졌다 그래서 예, 다 못 샀어요.
못셋 못산다.
이렇게 끝났고, 다음은 저희가 또 기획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